언뜻 보면 이 레스토랑의 건물주쯤 돼 보이지만 사실 요즘 애들 못지않게 힙한 최고령 알바 프레디.
아, 이제 좀 컨디션이 돌아오네. 저녁 서빙 가자!
나이는 80, 마음은 20대인 핵인싸로 은퇴 후 20년 가까이 레스토랑을 지켜온 전설의 알바생인데요.
근데 이번 주에 진짜 그만두시는 거예요?
머리가 썩어버려갖고 이제 메뉴 기억도 못해.
기억을 잃어가고 있는 그가 죽기 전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야나가와 유스케!
바로 통한의 복수. 60년 전 자신의 가족을 짓밟은 이들을 향해 겨누는 복수의 총구.
이 일은 아주 오래 전부터 계획되었습니다.
앞으로 몇 명 더 죽일 거예요?
기억을 잃어가고 있는 노인의 복수극이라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이게 뭐지? 이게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감정의 변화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평생을 계획한 복수를 감행하려는 노인과 그 복수에 휘말려버린 20대 청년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리멤버. 80대 노인으로 변신한 이성민은 매번 2시간이 넘는 고된 분장을 소화해야 했는데요.
집사람한테 촬영하고 사진을 보내준 적이 있었어요. 네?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완벽한 변신으로 영화에 더할 나위 없이 몰입감을 높였다는 소문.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장성한 자식들은 모두 가정을 꾸리고 아내까지 떠나보낸 후 홀로 살아가고 있는 필주. 생애 마지막을 앞둔 그가 마치 유언을 하듯 자신의 이야기를 남깁니다.
<clears throat> 제 이름은 한필주, 뇌종양 말기 알츠하이머 환자입니다. 앞으로 내가 할 일들을 기록하기 위하여 이 테이블
하지만 이는 단순한 유언이 아니었죠.
일제강점기 제 아버지는 일본 순사들에게 잡혀가 모진 고문을 당한 뒤 사망하였고,
일제강점기, 친일파와 일제 부역자들에게 무참히 짓밟혀버린 가족의 이야기.
그로 인하여 제 어머니는 광인이 되어 삶을 마감했습니다. 저희 형님은 지옥과도 같은 외놈들의 지하 탄광에서 목숨을 잃었고, 마지막 남은 혈육이었던 저희 누이는 종군 위안부로 끌려갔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필주는 단 한 번도 그 끔찍한 기억을 잊은 적이 없었죠.
나는 이제부터 이 일과 관련된 모든 자들을 척살할 것입니다.
60년간 품어온 이 복수를 기억을 모두 잃기 전에 실행하려 합니다.
Hey bro, I need your help.
What's wrong?
운전 좀 도와주라.
갑자기요?
아, 내 작년에 면허증 반납했잖아. 이제 눈도 침침하고.
필주의 계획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인규.
오, 브라니 자차예요?
그럴 리가 있냐? 대포차야. 그냥 일주일 빌렸어.
영문도 모른 채 따라 나선 인규의 도움을 받아 비밀리에 복수극을 시작하는데요. 오랜 시간 치밀하게 계획한 만큼 방법부터 동선까지 완벽하게 준비돼 있었죠. 첫 번째 원수는 그의 아버지를 빨갱이로 몰아 일본군의 먹잇감으로 던져버린 친일파 정백진. 가족에게서 빼앗은 재산을 거름삼아 손꼽히는 재력가가 됐죠.
재물을 탐한 자.
당신은 누구야?
그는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첫 번째 원수를 처형합니다.
역사의 일부분이라고, 과거일 뿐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필주의 두 번째 원수.
일본에 의해 근대화된 대만은 지금도 일본에게 고마워하고 친밀하게 지냈는데 우리는 강제징용이다 위안부다 하면서 반세기가 지난 지금도 일본과 전쟁을 하고 있어요. 과거에 사로잡힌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습니다.
차에서 꼼짝하지 말고 기다려.
일제의 부역자들은 여전히 현재에 기생하며 자신의 과오를 쉽게 인정하지 않죠.
여전히 세치 혀로 세상을 희롱하며 살고 있더군.
무슨 소리를 하는 게요?
너는 살아서 돌아오지 못할 거란 걸 알면서도 죽마고우였던 친구를 일본 놈들에게 팔아넘겼다. 한동주 지하 탄광에 묻혀서 시체도 찾지 못한 내 형님.
이런 미친.
야나가와 유스케!
형님의 복수를 위해 다시 한번 총을 꺼내드는 필주. 하지만 예상치 못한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결국 인규에게 이 수상한 동행의 정체를 들키고 말죠.
타! 빨리 타라고! 빨리 타!
거듭되는 총기 살인 사건에 경찰들 역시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방금 정백진 살해 현장에서 발견된 탄알 국과수 분석 결과 나왔습니다. 관동군에서 쓰던 거라는데요.
일제강점기를 얘기하는 거냐?
예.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 사건의 연결고리.
현재 경찰은 그 성심병원 CCTV를 압수를 해서요.
설상가상 인규가 사건의 용의자로 몰리고 말죠.
압수를 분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당시에 키 180cm 이상
이제 상황 판단이 좀 되세요?
가격 동안 충분히 정회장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연락할 때까지 가만히 있으라고 했잖아.
아, 됐고 저랑 경찰서 가요. 가서 정리해요, 빨리.
갈 거야. 가서 내가 했다고 말할 거다. 하지만은 아직은 안 돼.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가서 말하면 되니까.
80 노인이 사람 죽였다는 거 믿겠냐?
아니, 저 이런 얘기 좀 외람되긴 한데 진짜 완전 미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일 끝나면은 너는 협박받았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끌려다녔다고 내가 증언할 거다.
아니, 정체가 뭐예요, 도대체? 아니, 지금 나랑 마주보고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그 같이 접시 닦던 그 프레디 맞아요? 예?
60년이 지나도 청산하지 못한 과거에 대한 단죄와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응징을 그린 영화 리멤버.
문 닫아.
아, 잠깐, 잠깐, 프레디.
일주일만 시간을 줘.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본인이 저지른 일이 옳은 거라고 설득하시는 거예요, 지금?
적어도 내 목숨보다 중요한 일이라고 얘기하는 거다.
시대적으로 공감이 될 수 없는 젊은 20대 청년과 그 길을 같이 가고 점점 점점 이렇게 서로 만나가는 그 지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었어요.
영화는 필주의 삶을 통해 일제의 만행이 역사 교과서에 기록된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우리와 다 여전히 진행 중인 이야기라는 점을 보여주는데요.
복수를 하는 감정은 격한 감정인데 필주의 움직임은 느리고 어떻게 속도감을 부여할 것인가.
여기에 강도 높은 car chasing 액션을 더해 필생을 건 복수극의 처절함과 액션 장르로서 갖는 긴박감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때마침 서울 한복판에서 개최된 일본 자위대 행사. 이곳엔 필주의 세 번째 원수가 있죠.
여기 선생님, 잠깐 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
담배 끊는데 그만한 게 없습니다.
네. 콜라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건강에 해롭습니다.
여든 노신사의 모습은 모든 의심에서 벗어나는 강력한 무기가 되죠.
화약 1개 반, 베이킹 파우더 20g.
미리 준비한 재료들로 사제폭탄을 만들고 필주는 세 번째 원수가 있는 그곳으로 향합니다. 조금씩 피어오르는 연기에 아수라장이 된 장내. 그리고 드디어 던져진 복수의 폭탄.
그 시간을 사랑한 것뿐이야.
누구도 묻지 않은 과거의 죄와 자신의 악행을 잊은 죄인들.
그 마지막으로 죽여야 될 사람이 누군지 알았어.
60년간 단 한 번도 잊은 적 없는 한 사람이 그들을 처단합니다.
우린 지옥에서 만나자.